네, BNK썸 3라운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팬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 목소리 너무 좋아.
저는 BNK를 열심히 응원하고 있고 사모하고 있는 전재형이라고 합니다.
아, 응원하고 사모하는. 언제부터 팬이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저 BNK가 예전에 KDB 생명 때부터 저는 2016년 때부터 계속 이렇게 BNK를 열렬히 응원하고 사모하고 있습니다.
BNK가 태어나기 전부터, 뱃속에서 잉태되기 전부터 BNK를 좋아하시게 된 계기 궁금해요.
그렇죠? 거의 태아부터 같이 했다고. <laughs> 아, 그렇죠. 지금은 신한은행에 있는 이경은 선수 때문에 KDB를 응원하게 되다가 KDB가 이제 부산으로 해서 BNK로 내려온다 이렇게 된 거예요.
오, 네.
그래서 내가
네. 와, 드디어 나의 고향에.
운명이다. 떼야 뗄 수 없는 운명이구나. 팀에 그냥 몸을 바치겠다.
네.
열정을 불태우겠다.
아, 지금 시온 선수가 그 부상 때문에 경기에 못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맞아요.
팬들 사이에서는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김시온 선수 유니폼 늘 걸면서 응원하시는 분 맞으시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김시온 선수 좋아하게 된 계기?
BNK를 좋아하게 된 계기랑 좀 이어지는 건데, 지금 이소희 선수 나이나 김지은 선수 나이 때 김시온 선수가 이경은 선수의 빈자리를 메우러 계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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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살. 이소희 선수가 제가 알기로 지금 20살이거든요.
22살, 00년생.
아, 22살.
그때 계속 투입을 하면서 보여준 끼를 좀 많이 보여줬었어요. 김시온 선수가 제가 계속 응원을 하면 제 응원을 받아서 더 포텐이 터지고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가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아, 마음속에 혜성처럼 다가왔네요.
그러니까 살짝 김시온 선수가 제 심장을 쿵쿵 치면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아, 네. 허락을 하셨구나.
네.
그런 의미에서 김시온 선수한테 부상 회복하시라고 영상 편지 한번.
김시온 선수 지금 어깨가 조금 많이 안 좋아서 힘들 테고 하겠지만 그래도 이 시간이 지나고 잘 회복해서 다시 건강히 코트에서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시온 선수 화이팅 하세요.
김시온!
화이팅!
아, 빨리 회복해가지고 코트에서 멋진 모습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김시온 선수.
네, 맞습니다.
그 3라운드 리뷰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다른 선배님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어떤 조언이 있었나요?
저한테 차분히 하고 넌 잘할 수 있으니까 긴장하지 말고 아나운서니까 호흡 잘 맞춰서 해라.
네.
살짝 그런 식으로.
네. 첫 번째 경기 하나원큐. 네, 12월 1일 84대 75 마침내 기다렸던 첫 승.
아,
그 경기 어디서 보고 계셨습니까?
제가 이거를 너무 한이 있는 게 사직 유관중 첫 승이잖아요.
네.
이게 처음이잖아요.
아,
얼마나 의미가 깊습니까, 이게.
역사적인 거죠. 네.
근데 이거를 제가 개인적인 일 때문에 못 갔어요.
네. 그 이날 경기의 승리의 요인은 어디 있다고 보시나요?
김한별 선수의 더블 더블이 아주 이 경기에서는 득점과 어시스트에서 더블 더블 했습니다.
네.
그만큼 경기 조율과 패스가 정말 좋았다는 말이죠.
네. 김한별이 던지면 그 다음 선수는 무조건 골로 거의 연결되는. 자, 이어서 이틀 뒤에 펼쳐진 12월 3일 삼성생명과의 경기 연승.
이 경기에 나는 왜 용인에 없었는가? 나는 왜 용인에 없었는가?
전 있었지롱. 전 용인에 있었거든요.
정말 좀 많이 한이...
저 너무 기뻐가지고 우와 막 이랬었거든요. 용인에서.
아, 너무 잘하더라고요. 전반까지가 스코어가 25대 52였습니다.
에이.
뒤집힌 점수잖아요.
네.
BNK와 삼성의 순위가 교차되지 않을까.
앞으로 이제 얼마 이제 시간 문제다 이건.
네.
그 2라운드하고 좀 비교해 보면 어떤 점이 좀 달라졌는지.
네. 일단 제가 봤을 때 확실히 조직력과 집중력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진짜 그래서 제가 삼성전에서 제일 좋았던 게 공격에서는 이 스틸이 정말 뺏고 바로 속공에서 득점, 이렇게 계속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점수차가 벌어지는 거죠.
네. 아, 스틸이 곧 득점과 바로 연결됐군요.
그렇죠.
네.
그리고 수비에서는 붙어야 될 때와 조금 떨어져서 수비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 경기는 정말 그 조화가 잘 어울리지 않았나. 정말 너무 수비적으로 좋았고 공격적으로 좋았고 진짜 제가 봤을 때 BNK 창단 이후 최고의 경기지 않았나.
네. 네.
최고의 경기력과 그렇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아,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저는 이게 직관 5시간 조금 더 넘게 걸렸거든요. 왔다 갔다 왕복 시간이 진짜 아깝지 않을 정도로 너무 행복하고 승리도 승리인데 또 연승이었잖아요. 아, KB도 이만하면 우리가 충분히 잡지 않겠냐. 12월 6일 KB스타즈 82대 85.
제가 이 경기를 직관을 갔습니다. 갔는데 3쿼터 때까지 8점이 밀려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경기 쉽게 질 것 같진 않다. 이 3점 차까지 one possession, 이제 한 골 싸움으로 가다가 한 1분을 남겨두고 막차 이제 치라는 거죠, 이제 승부로.
네. 네.
근데 KB도 확실히 BNK에 대해서 좀 많이 의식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3라운드 때 이제 경기를 또 재밌게 잘 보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신한은행전 얘기 한번 해볼게요. 12월 11일 67대 73 패배를 기록했는데 이 경기도 역전 잡을 수 있었는데 네, 조금 아쉬웠어요.
신한은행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전반전이 끝났을 때 신한과 BNK가 19점 차였어요.
그렇죠? 네.
여기서 영웅이 하나 등장합니다.
네.
3쿼터에 이소희 선수가 등장하죠.
아,
3쿼터에 무려 15점을 꽂아 넣습니다.
뭔가 막 얘기를 막 이렇게 막 구연동화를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15점을 꽂아 넣습니다.
네. 말 그대로 슈퍼소닉. 아, 별명답게 3쿼터 진짜 날아다닌 3쿼터였습니다. 그렇죠? 아, 마지막 경기입니다. 12월 15일 우리은행. 아, 우리은행 잡음으로써 라운드 성적이 3승 2패.
5할을 넘겼죠. 6할입니다.
아, 네.
6할.
어떻게 보셨어요?
확실히 1, 2라운드에 우리은행전에서 실점을 많이 해줬던 BNK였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눈빛에서 수비할 때 이거 무조건 막는다, 너네 이길 거다, 이런 마인드가 딱 보였고,
네. 다른 경기에 비해서 스틸도 좀 더 많이 나왔던 것 같고.
김한별 선수가 강하정 선수가 둘 다 동시에 빠지니까 선수들도 이제 언니들이 없어도 우리가 대어 잡을 수 있다, 그렇게 잘 보여준 것 같아요.
네. 잘할 수 있다. 든든하게 할 수 있다. 네.
너무 잘했어요. 일단 BNK가 이렇게 끝까지 수비를 하고 승리를 쟁취했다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3라운드 전체 한 줄 평점 해보신다면?
인터스텔라의 영화 인터스텔라 아시죠?
네, 알죠.
이 부제목을 좀 준비했습니다.
네.
힘든 상황이 와도 언제나 그렇듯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 3라운드와 같이.
1라운드 팬이었던 최준혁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천에서 길을 잃어가지고 선수를 못 봤던 그런 또 에피소드가 있었고, 2라운드 유승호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진을 찍다가 손가락을 다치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혹시 본인만의 에피소드도 좀 있나요 혹시?
아, 대기로 빠졌죠. 네. 네, 맞아요. 아, 제가 진짜 따끈따끈한 에피소드인데 바로 어제 있었던 일이거든요.
네. 어제요?
네.
오늘이 지금 17일인데 어제 날짜는 지금 16일이거든요.
12월 17일은 그렇습니다. 2021년 12월 16일이 시온 선수 프로 데뷔한 지 8주년이 딱 되는 날이에요.
아, 이거는 저도 몰랐던 깨알 지식인데.
그래서 시온 선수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시온 선수가 이제 회복이랑 치료 때문에 사직에 못 오셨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트레이너님한테 이렇게 전달해드렸고, 이렇게 시온 선수 선물을 전달받았고, 이렇게 개인 SNS에다 이렇게 올린 글인데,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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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요 SNS를 본 소감.
팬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으니까 제가 어떻게 없겠습니까?
네. 안 사랑할 수. 아, 있겠습니까?
아, 있겠습니까?
아, 예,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네.
야, 그렇구나. 그 BNK 선수들이나 그 시온 선수한테 혹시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 아까 영상 메시지 하셨는데 또 혹시 못 하신 얘기 있으면 한번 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BNK 썸 선수들한테 한번 응원 메시지 해주고 싶은데, 4라운드에 5경기 중에 4경기가 원정 경기라서 많이 힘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체력적으로도 많이 부칠 수도 있겠지만 올스타 브레이크 동안 부족한 부분 잘 다지고 또 장점을 또 최대한 살리면서 또 좋은 팀 플레이로 합쳐지면 좋은 결과가 또 따라올 거니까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1월 7일 사직에서 만납시다.
아, 네.
감사합니다.
1월 1일에는 혹시
아, 근데 인천이 너무 멀어가지고.
<laughs> 여러분 썸TV 구독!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